안녕하세요. မင်္ဂလာပါရှင်. 꿀 바른 미얀마어 발음을 맡고 있는 수어입니다. 오늘은 삼각 모음의 발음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배울 내용은 단 모음 일곱 개 및 모음 하나하나에 하고 자음하고 결합해서 발음을 연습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거는 모음표입니다. 모음 일곱 개가 있는데요. 한번 발음해 보도록 할까요? 일단 이성, 성조 이 번부터 우리가 발음해 볼게요. 따라해 주세요. 아, 이, 우, 오, 에, 어, 에. 다시 한번 할게요. 아, 아, 이, 이,